안녕하십니까. 대원대학교 교수학습 창의인성개발센터장 손정입니다. 2021 전문대학 혁신성과 사례로 저희 대학은 미래 창의융합 인재 양성을 위한 학습자 중심의 교육혁신과 창의융합 프로그램 운영 사례를 주제로 발표를 준비했습니다. 발표를 준비하면서 우리 대학 혁신성과 중 어떠한 사례를 공유하는 것이 좋을까 고민을 해보았는데요. 다른 대학에서 시도하지 않았던 것을 우리 대학에서만 도전해서 성과를 이뤄낸 그러한 사업을 공유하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 오랜 시간 동안 꾸준히 노력해서 지속적으로 성과를 창출하고 있는 사업을 공유하는 것도 큰 의미가 있다고 판단해서 저는 오늘 변함없는 교수자의 열정과 노력으로 이루어낸 혁신교수법 운영 사례와 학생들이 도전 정신과 창의력을 마음껏 발산하여 이루어낸 창의융합 프로그램 사례를 공유하고자 합니다. 대원대학교 혁신지원 사업에 대한 간단한 소개와 혁신지원 사업을 통해서 달성한 혁신교수법과 창의융합 프로그램 운영의 성과를 말씀드리고, 이렇게 도출된 성과를 중심으로 향후 남아있는 과제와 계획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원대학교는 전문 기술 교육을 통한 각 전문 분야에서 국가와 사회 발전을 위하여 사명감을 가지고 공헌할 수 있는 전문 지식인 양성의 이념을 바탕으로 미래 창의융합 인재 양성을 위한 지속 가능한 직업교육 체제를 구축하는 것을 혁신 지원 사업의 목표로 설정하였습니다. 교수학습 혁신센터와 창의인성개발센터에서는 스마트 인재 양성을 위한 교육혁신을 추진하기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우수 성과 사례는 학습자 중심 교육혁신입니다. 교수학습 혁신센터에서 운영하고 있는 프로그램과 지난 3년 동안의 혁신사업 운영 성과입니다. 본 센터에서는 교직원 이력 관리 시스템 구축 및 강의 평가, 원격 강의 규정 및 지침 개정을 통한 교수학습 지원 제도 개선 업무를 수행하고 있으며, 기초학습 능력과 직업기초 능력 진단 및 분석, 그리고 향상교육을 진행하고 있고, 기초학습 능력 수준별 향상교육 콘텐츠 개발과 평가 문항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온 오프라인에서 모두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수업 운영이 가능하도록 온라인 혁신 지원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교수학습 연구회를 통해서 교육 혁신 및 확산을 위한 커뮤니티형 교수법 연구팀을 운영하고 있고, 교수 역량 강화를 위한 프로그램과 혁신교수법 확산을 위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혁신교수법 선진화를 위해 대학교육이 역량 중심, 사회적 활용 중심으로 변화하고 있다는 점에서 교육환경 변화에 따른 교수학습 혁신을 위한 모델을 구축하였습니다. 세부적인 내용으로는 active learning, flip learning 등의 혁신교수법 운영 지원과 에듀테크 도구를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티칭 커뮤니티를 구성하여 혁신교수법 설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교수법 역량 강화를 위해 강의 모니터링과 수업 컨설팅을 진행하고 혁신교수법 연수와 특강을 운영하고 있으며 교수학습 혁신 연구와 컨텐츠 개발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 학기 그리고 연도별 혁신교수법 성과 공유 및 확산을 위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혁신교수법 적용을 위해서는 교수자는 센터에서 운영하는 교수학습 연구회나 교수법 연수 특강을 통해 해당 교과목에 적합한 혁신교수법을 적용하여 운영하고 그 이후 성과 공유를 통해 혁신교수법 운영 사례를 교내외 다양한 방법으로 활동 내용을 공유하고 있으며 이러한 활동은 교직원 이력관리 시스템을 통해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대학 내부의 교육 혁신을 도모하고 나아가서는 교육 분야의 새로운 가치를 창출해서 대학의 성장과 발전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절차에 따라 진행되었던 blended learning을 적용한 치위생과 혁신교수법 운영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교과목에서 적용한 blended learning은 flip learning, PBL, 팀 프로젝트 등의 교수 방법의 혼합과 교육 매체 그리고 온 오프라인을 혼합하여 운영한 수업입니다. 수업은 ASSURE 모형을 적용하여 계획하였고 학습자 분석은 수업 시작 직전 방학을 통해 학습자 요구도 조사를 시행하였습니다. 교과목 수업 준비를 위해서 선수 교과목이나 관련 교과목 학업 성취 수준을 파악을 했고요. 학습자들의 수업에 대한 니즈를 파악합니다. 학습자 중심의 수업이 되기 위해서는 교수자의 안내를 받아 학습자가 자신의 학습에 대해 책임을 지는 수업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교수자가 수업에 대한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는 데는 학습자의 자발적인 참여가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요구도 조사를 진행할 때 학생들에게 수업에 참여하는 마음과 자세에 대해 생각하고 작성하게 합니다.
학습 목표를 설정한 후에 학습자의 특성이나 수업 장소 및 기자재들을 고려해서 교수 방법 매체 자료를 선정합니다. 그리고 각 주차별 어떠한 매체를 사용할 것인지, 자료는 어떤 내용을 포함할 것인지 강의 지도안과 수업 참여 관리 기록부를 준비합니다. 본 수업에서 학습자의 몰입을 높이고 자발적인 액티브 러닝이 가능하도록 수업 활동을 구성하려고 노력하였고, 평가 및 수정 단계에서는 학생들의 수행 과정을 점검하고 단계별 산출물 평가와 피드백 제공, 동료 평가 등이 포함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세부적인 교수학습 설계는 플립러닝에서 많이 활용하고 있는 파트너 모형을 이용해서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치면세마 실습 수업의 경우 사전 단계에서 강의 요약 자료와 영상 자료를 공유해서 사전 학습이 가능하도록 하였고요. 본 수업에서는 사전 학습 수행 여부를 평가하기 위해 개별 및 팀별 퀴즈를 보고 치주기구 조작에 대한 상호 평가를 통해 평가 항목을 인지하고 기구 동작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후 팀을 구성해서 프로젝트를 운영하게 하고 교수자가 수업 핵심 내용을 정리해주는 것으로 in-class를 마무리했습니다. 수업 종료 후에는 팀 프로젝트를 제출한 영상 자료와 강의 참여 일지에 대해 피드백을 하고 학생들은 교수자와 동료의 피드백을 기반으로 반복 학습할 수 있도록 계획하였습니다. Pre-class에서 학습자에게 제공한 자료입니다. 학습자가 학습 목표를 확인하고 사전학습을 할 수 있도록 영상 자료와 강의 자료를 제공했습니다. 그리고 in-class에서 진행하는 평가표를 함께 제공해서 영상을 시청할 때 중점적으로 확인해야 하는 상황을 체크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후 in-class에서는 사전학습 내용에 대한 평가를 개별 평가와 팀 평가로 구분해서 진행하였고, 학습자가 사전학습 내용에 대한 퀴즈를 개별적으로 풀어본 다음 팀별로 문제를 재확인하고 기구별 특징과 기구 조작법을 작성하게 합니다. 이후 사전학습에 대한 심화학습 단계로 팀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학습자는 팀 프로젝트 결과를 온라인 툴에 업로드하면 포스트 클래스에서 교수자는 학습자에게 피드백을 제공하고, 이때 피드백 제공은 교수자뿐 아니라 학습자 동료 평가 및 피드백 제공도 함께 진행합니다. 실시간, 비실시간 수업 방법으로 팀 프로젝트 등의 학습 방법을 블렌딩한 치면세마 실습 수업에 대해 자체적으로 진행한 만족도 결과입니다.
교수자 평가에서 교수자는 학습 내용의 이해를 높이기 위해 효과적인 강의 시범을 보여주었는가는 98.1%, 교수자는 모든 학생이 소외되지 않도록 지도하였는가는 92.6%, 수업 시간을 효과적으로 사용했는가는 96.3%, 학습자를 적극적으로 도와주려는 태도를 보였는가는 100%의 학생이 만족하였습니다. 두 번째, blended 수업에 대한 만족도입니다. 학습 목표가 명확했는가는 98.1%, 강의 내용이 잘 정리되고 계획되었는가는 100%, 강의에서 요구하는 학습량이 적절했는가는 98.1%, 모든 학생이 수업에 참여할 수 있도록 구성되었는가는 96.3%가 만족한다라고 응답했습니다. Blended 수업의 유용성 및 가치 평가는 학습 목표와 관련이 있습니다. 치주기구 사용 목적을 설명할 수 있다는 90.7%, 치주기구 사용법을 설명할 수 있다는 98.1%, 치주기구를 선택할 수 있다는 96.3%, 치석 제거와 치석 탐지를 수행할 수 있다는 98.1%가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응답하였습니다. 다음은 대학에서 진행한 만족도 결과입니다. 평가 항목에 따라서 평가 점수가 부여되는데요. 높은 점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학생들의 사전 진단평가와 사후 진단평가 내용입니다. 대원대학교에서는 모든 교과목에 사전 진단평가를 수행하도록 안내가 되어 있고요. 대부분의 교수님들께서는 수업 시작하기 전 사전 진단평가를 수행하지만 이 본 교과목에서는 학생들의 학습 효과를 확인하기 위해서 사전, 사후 두 가지 평가를 진행하였습니다. Blended learning을 적용한 후 각 항목에 대한 수행 능력이 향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학생 맞춤형 혁신교수법 적용을 통해 교육 운영을 내실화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창의융합 프로그램 운영 사례입니다. 자기주도 역량 및 창의융합 역량 강화를 위해 창의인성개발센터에서는 창의인성 역량 융합 특강, 도전 인성 프로그램, 자기주도 역량 강화, 맞춤형 학생 지도, 창의융합 프로그램, 그리고 이 모든 프로그램을 성과를 공유하는 드림 콘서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창의융합 프로그램 중 스타 학생 경진대회 성과를 공유하고자 합니다. 본 프로그램은 미래사회가 요구하는 4C 역량을 강화하고 취업과 실무 현장에서 요구하는 인성, 자질, 소양 등을 함양하기 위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스타학생 경진대회에 참여함으로써 창의력 및 잠재력을 발현시키고 진로 및 전공 연계 연구활동을 통한 창의융합 역량을 증진시키고 도전정신과 자기주도 역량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스타학생 경진대회는 2019년 연 1회 운영하였고 10팀 35명의 학생이 참여해서 전문대학 재학생 창업, 창직, 창작 아이디어 경진대회에서 금상과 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2019년 한국치위생과학회 종합학술대회에서 동상, 대한방사선학술대회 우수논문 구연상, 충청방사선연합학술대회 최우수 논문 학술상을 수상하였습니다. 2020년도에는 코로나 상황으로 19년보다 적은 인원이 참여하였습니다. 동일하게 연 1회 운영하였고 6팀 20명의 학생이 참여해서 전국 전문대학 대학생 창의융합 아이디어 경진대회에서 대상, ICCT 2020 국제학술대회 캡스톤 디자인 학생 경진대회 우수상, 전문대학 재학생 창업 창직 창작 아이디어 경진대회 우수상을 수상하였습니다. 21년도에는 과거 연 1회 운영했던 부분을 확대하여 2회 운영하였고 코로나가 지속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총 19팀, 57명의 학생이 참여하였습니다. 그 성과로 현재까지 한국융합학회 캡스톤 디자인 대학생 경진대회에서 최우수상, 한국치위생학회 추계학술대회에서 장려상을 수상하였습니다. 학생들의 다양한 경진대회 참여는 도전 그 자체로도 스스로 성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될 뿐 아니라 재학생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파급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혁신교수법과 창의융합 프로그램 운영 결과를 바탕으로 성장과 발전을 위해 도전해야 할 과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혁신교수법 내실화를 위해 교과목 인증제를 도입하고 혁신교수법 효과성 평가를 위한 연구를 진행할 필요성이 있었습니다. 또한 혁신교수법 교과목 개발과 교육의 질관리 강화를 위한 방안을 추가적으로 모색해야 하고 학습자들의 교육 서비스 접근성을 개선하기 위해 추가적인 교육환경 구축이 필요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그리고 학습자 수요 맞춤형 특색 있는 프로그램 개발과 질적 향상을 위한 다양한 시도, 학생 및 교직원 대상 프로그램 홍보 강화 등의 환류 체계를 강화하고자 합니다. 토마스 프리만이라는 뉴욕타임즈 칼럼니스트가 이야기한 BCNAC, 코로나19로 인해 우리는 앞으로 다른 세상에서 살아가게 될 것이라고 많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미래에 보다 더 나은 삶을 위해서는 좋은 교육만한 것이 없다고 합니다. 좋은 교육을 위해 함께 고민하고 경주하는 많은 분들을 응원합니다. 이상으로 혁신 성과 포럼 우수 사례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